품사에 대해서 배울 때 우리는 품사를 왜 배우는지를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. 우리 품사에는 8개, 기본적으로 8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8개가 있고요. 세 번째는 그러면 이 품사를 가지고 8개의 그 재료를 가지고 문장을 어떻게 구성하는지, 그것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의 형식을 맛보는 겁니다. 1, 2, 3, 4, 5 형식 5가지가 있는데 그 형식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떤 구조로 짜여 있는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문장의 형식을 왜 배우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교재 문장의 형식 기초 배울 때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지금은 이 문장을 구성하는 그 재료들, 바로 품사 8가지의 종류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마지막으로 이 품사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각자 스스로가 마치 나도 강사처럼 아이들에게 내가 대본과 원고가 없이도 알려주고 설명해주고 가르쳐줄 수 있는 그러한 실력까지 키우는 게 그냥 암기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거를 이해하고 소화하고 암기해서 그것이 다 믹스가 되어서 선생님의 말을 그대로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소화해낸 것을 스스로 발표도 해보고 친구한테 알려줄 수 있는 그러한 나도 강사다 라는 프로그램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나도 강사 요약을 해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나도 강사 할 때도 나도 강사 요약본을 먼저 보면은 안 되고요. 그럼 외우게 되니까요. 이해를 해야 되니까 앞에 있는 그 수업을 통해서 이해를 하시고 요약본을 보면서 개념 정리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실전에서 이제 아무런 대본 없이 질문이 주어졌을 때 술술술 답이 나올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.